더불어민주당 부산 금정구 지역위원회 김경지 지역위원장이 이십일 대 총선 출마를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은 국민적 경쟁으로 합법적. 반갑습니다.
김 위원장은 십삼 일 오전 열 시 부산시의회 브리핑룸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저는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문재인 정부가 지향하는 경제정책, 경제민주화의 큰 틀을 지켜내고 구체적인 문제점은 보완하여서 반드시 경제성장과 경제민주화가 함께 가는 포용적 경제성장의 틀을 만들어내는 데 일조하겠습니다.
부산 경남에서 공식적으로 총선 출마를 선언한 것은 김 위원장이 처음으로 지역 정가의 본격적인 선거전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은 자신의 정책 결정의 준비 많이 되어 있습니다.
김 위원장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포용적 경제성장과 평화체제 구축 등을 비전으로 제시했습니다. 지역 공약으로는 교육과 문화를 내세워 대학교들이 집중된 금정구 맞춤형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김 위원장은 부산대학교 출신으로 행정고시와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재정경제부와 부산국세청 등에서 경력을 쌓은 정치 신인입니다.
저는
금정구는 부자지간인 김진재 전 의원과 김세연 자유한국당 의원의 지역구로 정치 신인인 김경지 지역위원장과의 경쟁 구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경제민주화 정책에 저희와 어, 함께하지 않는, 그것을 제일의 경제 목표로 세우지 않는 어, 부자, 당의 출신의 부자가 사십 년째 하고 있는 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금정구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김경지 위원장은 지난 삼십여 년간 김 부자들이 독점해온 금정구의 권력 세습 구조를 이제는 시민들과 더불어 찾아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포용적 경제성장과 경제와 평화가 함께 가는.
채널e뉴스 한재일입니다.